첫 번째 일 차적 기술의 바탕이 되는 오늘 대한민국에는 세 종류의 시험만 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십삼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어, 제가 총 세 가지 유형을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냐면은 첫 번째 유형, 바로 해설에 대한 별도의 공부가 필요 없이 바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그 공부만으로도 충분한 시험이다. 그래서 운전면허 시험을 제가 예로 들어뒀는데, 그 다음에 절대평가형의 시험들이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죠. 물론 난이도 차이들이 조금씩 존재를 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노무사 일 차라든지 뭐 그런 시험들을 놓고 봤을 때는 이제 법학 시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시험이 내가 치는 시험이 일 유형인지 이 유형인지 삼 유형인지 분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대략적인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나는 어디쯤에 속하니까 큰 흐름을 어떻게 잡겠다. 제가 사실 유형을 이렇게 나눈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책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부의 범위를 정해서 시간과 에너지를 좀 낭비 없이 효율적으로 쓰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지금 첫 번째 유형은 기출 문제만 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을 칠 때 사실 그 운전면허 시험에서 뭐를 다루고 있는 건지 아세요, 여러분들? 도로교통법규를 다루고 있는 건데, 도로교통법규집을 본다든지 국가법령정보센터에 들어가서 그걸 출력해서 보는 분 아무도 없죠. 그냥 학원에서 있는 그 문제집만 넘겨서 반복해서 보고 시험을 칩니다. 그것으로 충분하고 문제를 반복해서 푸는 과정에서 그 지식들이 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 책도 굉장히 좀 말을 골라서 썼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은 별도의 공부가 필요 없이 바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라고 제가 첫 번째 유형에 말씀을 드렸는데, 원래 모든 시험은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런 어떤 낮은 난이도의 시험들은 내가 어느 정도 용어를 안다고, 안다는 전제 하에서는 그냥 풀어보는 그 자체가 원래 인풋과 아웃풋은 붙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 푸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인풋이 되는 거예요. 그다음 한 가지 여러분들께 에이아이를 통해서 조금 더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종 기사 시험이라든지 아니면은 법학이라든지 이런 아주 진짜 어렵고 좀 전문적인 게 포함되지 않은 절대평가형 시험 같은 경우들은요. 여러분들께서 기출문제를 인터넷에서 다 찾아보시면 나오잖아요. 그죠? 그것들을 에이아이에게 그대로 입력을 하시고 여기에 나오는 문제들을 해설을 해주는데 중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세 줄 안으로 정리해주라고 그러면은 관련, 그다음 관련된 개념도 풀어서 설명해줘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내가 어떤 지식 개념 체계를 만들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정리를 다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활용하셔서 동시에 어떤 답만 딱 체크해 놓고 반복해서 보시면 자연스럽게 요 정도 시험은 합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난이도에 따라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법학이 포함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뭐 회계 같은 게 포함되어 있다든지 이러면은 전문적인 지식 공부는 조금 더 해줘야겠죠. 그래서 일 점 오 단계 정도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가장 많은 유형의 시험이 두 번째 유형의 시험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요, 바로 기출 해설만 그 그냥 그 문제만 가지고 공부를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해설까지도 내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공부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이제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대부분의 어떤 뭐 자격증 시험이나 그런 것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그냥 뭐 아, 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요 정도 게 답이구나 하는 정도로 일유형에서 그냥 문제 자체를 외워서 푸는 그런 느낌이었다면은 실제 이 일유형 시험에서는요, 문제가 변형되는 형태도 딱 세 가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목적어랑 그다음에 어떤 주어를 바꾼다든지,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어떤 법령 문제라든지 그런 게 특히 그런 게 많이 나오거든요. 두 번째는 어떤 사례에서의 인물들을 조금 바꾸는 식으로 나온다든지, 뭐 그런 이제 전체적인 유형들이 거의 풀다 보면은 동일한 것이 반복됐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 유형까지 갔을 때는요, 딱 그 문제들이 반복돼서 나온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변형이 돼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해설을 통해 가지고 이게 해설을 보면서 이걸 설명할 수 있을 정도 쉬운 말로 내가 설명을 할 수 있어야만 그게 내게 됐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교육 심리학에서는 이 우리가 내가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는 elaboration이라고 그럽니다. 정교화라고 그래요. 정교화. 정교화라는 건요, 내가 어떤 지식을 봤을 때 아주 정교하게 이 구조를 파고 들어가서 내 기존 지식으로 분해했다 합쳤다, 재분해 결합을 할 수 있느냐를 볼 수 있는 거를 정교화라고 그럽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개념이라는 말을 우리가 성, 설명한다고 할 때는 개념이란 어떤 사물의 특성이나 성질에 대해서 일반적인 파악이다, 뭐 이런 개념 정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국어사전 찾아보면 뭔가 그럴싸한 것이 나오는데 이걸 외우는 거는 이해, elaboration이 아니고요. 정교화는 뭐냐면요, 개자가 뭘까? 아, 개괄적이란 뜻이겠다. 개괄. 염은 뭘까? 상념, 생각. 아, 그런 뜻이구나. 개괄적인 상념, 개괄적인 생각, 넓은 생각이겠구나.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게 바로 정교화 기법입니다. 실제 그리고 뇌과학이라든지 자연과학 쪽으로 설명을 더 드려본다면은 기존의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시냅스들이 있잖아요. 새로운 정보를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내가 공부를 하면 이렇게 연결되거든요. 가소성이라고 들어보셨죠? 이 과정이 신기하게도 이제 자연과학 쪽, 그 다음에 사회과학 쪽에서 둘 다 설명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어쨌든 나의 기존 기억들을 자꾸 써주는 과정 속에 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설을 반드시 내가 아는 가장 쉬운 언어로 설명할 수 있는가가 이 이유형 시험에서의 진짜 핵심적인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최근에 제가 기출회독 영상도 올려드렸는데 기출회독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 뭐냐면은 이유형 시험에서 일유형처럼 공부를 해서 그래요. 그냥 눈으로 달달달 보고 외우고 이 단어가 나오면 이게 답이겠지. 그 정도 시험으로 쉽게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각종 자격증 시험들이. 그죠? 그래서 내가 이 해설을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고, 한 가지 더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 해설, 이 문제를 냈을 때 어떤 출제자 분들의 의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을 한번 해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출제자 분들께서 어디 호텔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뭐 어떤 리조트 같은 데 모여가지고 이렇게 출제를 하실 건데 막 격리돼서 출제하잖아요. 그러면은 도대체 나 같은 정도의 능력과 경험과 자격을 가진 사람에게 이거를 물어보는 이유는 뭘까? 아, 한국사에 대한 기본적인 소양이 있어야 되는 건가? 아, 이 정도 국어 문법을 맞춰야만 공문서를 쓸 수 있다는 건가? 이 정도 영어는 알아야만 우리가 외국 자료를 리서치할 수 있다는 뜻인가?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은 이 문제를 물어본 포인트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시사나 정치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되는 게 해당 연도에 이슈가 있었던 것을 예를 들어 한국사 같으면 과거에 비슷한 사건들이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넓게 출제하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마인드로, 어떤 취지로, 어떤 이유로 이 문제를 출제하는지까지를 봐줘야만 맞출 수 있는 것이, 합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유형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예요. 해설을 내가 가장 쉬운 말로 설명할 수 있는가, 첫째. 두 번째는 그를 통해서 출제자는 도대체 뭐를 물어보고 했는지. 마지막으로는 그래서 뭐가 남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우리가 내가 치는 시험에 들어갔을 때 어떤 문제가 나올지 예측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를 안 하시면은 기출 분석을 하거나 기출 회독을 하는 의미가 사라져요. 내가 충분하게 아, 그래서 이번 시험에 뭐가 좀 나오겠네? 올해 이런 문제가 있었지. 이 정도 생각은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시험장에 들어갔는데 물론 이제 내가 구체적인 문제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은 대략적으로 요 정도 문항이 나온다 하고 들어가서 치는 거지, 진짜 무슨 막 정글 탐험하듯이 내가 시험장에 가서 모르는 문제를 진짜 그 자리에서 생각해서 풀고 이런 거 너무 순진한 사고예요. 그건 진짜 사실은 시험 준비를 안 하는 것이다. 굉장히 아마추어적으로 우리가 준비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해주세요. 우리는 우리 인생의 전문가가 돼야 되는데 이 수험 과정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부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전문가가 된다는 건요, 수험의 전문가가 된다는 거고, 수험의 전문가가 된다는 건 시험에 뭐가 나올지를 알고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부터 예를 들어 가지고 걸어 가지고 서울에서 뭐 목포까지 간다, 뭐 부산까지 간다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뭐 아니면 인천까지 간다. 그러면은 근데 그 과정에 내가 어떤 식으로 가야 되는지, 뭘 타고 가야 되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무슨 옷을 입고 갈지 아무것도 정하지 않고 일단 나가서 생각하자. 여러분 그거 되게 굉장히 좀 그거는 좀 무시무시한 사고 아닌가요? 그런데 수업 그 시험에 내가 어떤 문제가 나올지를 예측하지 않고 이 유형 시험에서 들어간다는 것은 아무런 준비 없이 사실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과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그거는 사실 건곤일척이라고 그러죠. 하늘과 땅을 걸고 주사위를 한번 던지는 것과 거의 비슷한 정도의 어떤 준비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프로가 돼야 되고, 변호사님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반드시 있으실 텐데, 내가 내 인생을 그렇게 준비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으면 밝은 미래라든지 레벨업이 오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다른 사람이 나에게 시키는 대로 자꾸 수동적으로 살면요, 합격 이후에도 그런 삶이 계속 이, 연결되게 이어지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이 조금 능동적인 태도로 바꿔주시면 좋겠고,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의 시험이 준비하는 기간이 길거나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험들입니다. 수능 시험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높은 편이라기보다는 준비하는 기간 자체가 최소 육 년이잖아요. 그죠? 중학교부터. 그다음에 어, 고등고시류 시험이라든지 이런 어떤 아니면 전문직 시험이라든지 이런 그 자체적으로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리면서 난이도도 높은 시험들은 반드시 문제집뿐만 아니고 기본서라고 그래서 별도의 뭐 요약서든 아니면 뭐 교, 교수님들이 쓴 교과서든 뭐 학원 교재든 상관없습니다. 기본서라는 건요, 내가 내 지식과 머리와 동기와 하기로 결정한 책을 기본서라고 그래요. 그 구체적으로 뭐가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책들이 반드시 존재해야만 시험을 칠 수 있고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이 세 번째 유형의 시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면 공부의 순서라든지 보는 범위라든지 이런 지점에 대해서 궁금함이 많이 생기시겠지만은 내가 대략적인 유형을 정해놓고 합격 수기를 이제 한번 읽어보세요. 합격 수기를. 그러면은 아, 이분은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했구나. 아, 이분은 공부를 조금 적게 했구나. 이런 게 좀 보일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중간 정도 대략적으로 나는 어느 정도의 분량 공부를 하면 될지를 가늠을 해보시는데 좀 유용한 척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삼 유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많이, 어, 질문을 좀 많이 받는 경우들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문제집도 봐야 되고 뭐 기본서도 봐야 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모든 공부는 우선순위라는 게 존재합니다. 가장 시험에 많이 출제되고 난이도가 낮은 게 가장 최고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기출문제를 본다는 이유는 항상 문제의 출발점은 기출문제인데요. 공부는 기출로 시작해서 기출로 끝난다라는 말이 있고 제 책에도 그 말을 써뒀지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출제 범위를 알기 위해서 기출을 봐야 되고 실전 감각을 올리기 위해서 마지막에도 기출을 봐야 됩니다. 그래서 기출은 걸 언제 봐야 되느냐. 지금 기출과 이제 결국에는 기본서의 문제인데 기출은 시험 시작부터 끝까지 계속 봐주셔야 돼요. 기출 분석이라는 것은 한 번 하고 끝내는 게 아니고요. 나의 어떤 인식 수준이 계속 이렇게 발전함에 따라 공부를 함에 따라 기출을 보는 어떤 시각 자체가 이해하는 정도 자체가 달라집니다. 내가 나의 개념 세계가 넓어진다는 뜻은요, 뭐냐면 뭐를 더 세밀하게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잘 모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나이가 들면 다들 기억이 쇠퇴한다라고 오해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정보를 처리하는 게 작업 기억이라는 건데 요 작업 기억은 급속도로 한 스물다섯, 여섯이나 확 떨어지기 시작해요. 뭐 단어가 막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든지 이런 일이 생긴다는 거죠. 그렇지만 어떤 단어라든지 개념의 구체적인 의미에 대해서는 좀 더 풍성하게 이해를 하게 되고 기억을 더 잘하게 됩니다. 의미 기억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들은 오히려 연령이 더 올라가면서 육십, 칠십 세 때 최고점을 찍게 돼요. 왜? 세상을 내가 바라보고 이해하는 어떤 폭이 넓어지기 때문이죠. 기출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어떤 사실 이 의미의 복합체잖아요. 기출문제도 분석한다는 것은 이 대상이. 근데 이것들을 내가 공부를 하면서 자꾸 점차로 더 많이 이제 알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한 번, 두 번 기출 봤다고 막, 어, 그렇게 멈추지 마시고 그러니까 수능 만점자 중에 그런 분이 있단 말이에요. 나는 기출 다 외운다고. 한 오 년치 정도는 싹 다 외운다고.
여러분도 거의 그 정도가 되셔야 돼요. 기출을 못 외우, 기출은 푸는 게 아니에요. 기출을 풀어본다는 건 너무 순진한 사고 방식입니다. 그거 풀어서 뭐 하는 거예요? 몇 점 나오는지 보고 어 내가 아 기분 좋아 이렇게 하는 건가요? 그게 아니고 기출문제는 완벽하게 외워가지고 아 몇 년도에 대충 이런 거 물어봤으니까 그때는 뭐가 시사점이었는데 올해는 이런 거 물어보겠지. 전체적인 답의 흐름과 패턴은 이런 거였으니까 난이도는 이랬으니까 이번엔 뭐가 나오겠지. 아, 하나 정도는 절대, 열, 절대로 예측할 수 없는 문제가 나왔고 삼 년에 한 번 그런 게 나왔어요. 올해가 그때겠네. 시험장에서 당황하지 마. 이런 식의 분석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이 분석하려면 뭐 해야 되죠? 사고하려면 뭐 해야 되죠? 머릿속에 재료가 있어야 돼요. 재료를 이렇게 섞어보고 다시 재배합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인사이트가 팡 튀어나오는 건데 머리에 사고할 수 있는 재료가 안 들어있다? 즉 기출을 안 외우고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알겠죠? 기출은 푸는 게 아니라 외우는 거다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 유형은 기출 외우는 걸로 바로 끝납니다. 이 유형부터는 뭐가 된다? 기출을 외우고 나서 그걸 통해 분석하는 과정이 들어가야 돼요. 아, 이게 답이었으니 우리 시험 뭐가 나오겠다. 삼 유형은 정확히 말하면 기출 분석을 하기 위해서 좀 더 넓은 베이스 자료로 뭐가 있어야 된다? 기본서라는 것이 반드시 존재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제가 요점 정리를 마치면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주무시기 전에 아 나는 우리 시험은 어떤 유형인가, 어느 정도로 공부하면 되나, 합격 수기 분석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이런 데 대한 조금 구체적인 지침들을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